자, 구문독해 8강 분사구문의 기초개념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분사구문의 특징과 분사구문을 만드는 방법. 어려운 문법 용어를 빼고요. 예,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자, 분사구문의 특징에 간단하게 말하기라고 써놨는데요. 분사구문은 줄여서 간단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해서 간단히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가요? 예. 예문을 보면 알겠죠? 예문에 because he felt tired, he decided to take a break. 그래서 피곤을 느껴서, 그가 피곤을 느꼈기 때문에 그는 휴식을 취하려고 결정을 내렸다. 라는 이 문장에 because he felt tired가 있죠. Because는 접속사라고 하죠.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he 주어하고 felt라는 동사가 나왔죠. 그리고 다시 컴마가 찍힌 다음에 이 문장 전체의 주어인 he, 그리고 문장 전체의 동사인 decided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부분에서 주어 동사가 두 번 나오는 부분에서 접속사가 달린 문장의 주어를 없애고 동사를 ing로 써서 간단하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어떻게 변했죠? Because 없어졌죠? He 없어졌죠? Felt가 뭐로 변했나요? Feeling으로 변했죠. 그래서 because he felt tired 라는 부분을 feeling tired 라는 거로 간단하게 쓴 겁니다. 자, 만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자, 만드는 방법은 빼고 빼고 동사를 ing로. 다시 한번요. 접속사 빼고 주어 빼고 동사를 ing로. 필기 잘해야 됩니다. 여기에 예문도 다 필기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문도 다 필기를 해야 됩니다. 책에 빈칸 부분에다가 필기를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는 하고 나오는 부분 또는 점점점 하고 나오는 부분, 빈칸 부분도 다 넣어서 필기를 해야 됩니다. 많습니다. 이 분사구문은 필기할게. 자, 그러면 문장에 as she broke her promise, she was criticized 해서 As가 뜻이 어떻게 될까요? 예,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약속을 어겨서 she was criticized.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뭘 뺀다고요? 접속사 빼고 as 빼고요. 주어 she 빼고요. 동사 broke를 뭐로 만든다고요? Ing. 동사 원형의 ing죠. breaking이 되죠. 그러면 문장이 어떻게 되죠? Breaking her promise, she was criticized. 여기 는이라는 문장에 써야 됩니다. 예, 꼭 써서 오세요. 예, breaking her promise, she was criticized. 됐죠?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분사구문이 만들어졌는데, 그러면 분사구문이 나오는 문장에서의 위치는 어디가 될까요? 자, 또 봅니다. 분사구문의 위치는 문장 중에 아무데나 옵니다. 밑에 세 개의 예문이 있죠? 예, 세 개의 예문에서 분사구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밑에 만들어야 됩니다. 자, 어느 문장은 없앤다 그랬죠? 접속사가 있는 문장이에요? 없는 문장이에요? 접속사가 있는 문장을 분사구문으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에서는 어디 부분이 분사구문이 될까요? When she turned on the light. 여기 부분이 분사구문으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문장의 앞에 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는 접속사가 어디 있죠? And가 있죠. 예, and 다음에 있는 거기 부분, 뒤에 부분이 분사구문이 됩니다. 세 번째는 어딥니까? 세 번째는 as가 보이죠? As he noticed something wrong 이라는 부분이 중간에 끼었습니다. 컴마 컴마로요. 거기 부분이 분사구문이 됩니다. 그래서 분사구문이 첫 번째 문장은 앞에, 두 번째 부분은 뒤에, 세 번째 부분은 중간에 아무데나 옵니다. 이렇게. 자, 만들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When she turned on the light. 어떻게 한다고요? 접속사 빼고 주어 빼고 동사를 ing 만들었죠? 저 turning on the light 들어갑니다. Turning on the light, she found no one at home. 뒤에 거는 똑같습니다. 분사구문 만든 부분 외에는 그대로 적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이요. 여기도 두 번째 문장 앞에 부분은 접속사 없죠? 그대로 씁니다. He got in his car.
커마 찍고요. 커마 찍으세요. 커마 찍고 접속사 and 지우고 he 지우고 started가 뭐로 바뀐다고요? 동사원형의 ing, starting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he got in his car, 커마 찍고 starting the engine 됩니다. 됐죠? 세 번째 문장이요. 세 번째 문장은 또 그대로 씁니다. The man in the cave. 커마 찍고요. As 지우고 he 지우고 noticed가 noticing. Noticing something wrong. 됐죠? 그리고 다시 컴마를 찍습니다. 똑같이 컴마를 찍고 decided to come out. 자, 다시 한번 읽습니다. The man in the cave, comma, noticing something wrong, comma, decided to come out. 됐습니까? 예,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분사구문에 관한 해석은 어떻게 하는가 봅시다. 대부분은 그냥 뭐뭐 해서 해석합니다. 자, 해석해 볼까요? 요것도 예문을 쓰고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필기가 많습니다. 해석을 해야 됩니다. Not having any class today. 거기 부분이 분사구문이죠. Not having. 그렇죠? 접속사도 없고 주어도 없습니다. 동사도 없고요. 요게 분사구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수업이 없어서. 그렇죠? 수업이 없어서 is going out to play tennis. 밖에 나가서 테니스 칠 거야. 됐죠? 두 번째. 대부분은 뭐뭐 해서고요. 그 외에는 뭐뭐 하면서 또는 뭐뭐 할 때가 또 많습니다. 자, 봅니다. Immigrating to this country. 그래서 immigrating 여기가 분사구문이죠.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이 나라에 이민 올 때 또는 이민 오면서, 이 나라에 이민해 오면서 he had only $100 in his pocket. 주머니에 100달러뿐이 없었다. 됐죠? 세 번째입니다. 간혹. 간혹이라는 것은 아주 드물게, 드물게 어떤 뜻도 나오냐면 한다면 또는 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뜻도 나옵니다. 그래서 예문 보면요. Not feeling like going shopping with her.
Feel like ing는 동명사에서 배운 겁니다. 기억나는 사람은 엄지척. 네, feel like ing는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은 기분이 들다 뜻입니다. 그럼 not feeling like going shopping with her 그런 얘기는 그녀와 함께 쇼핑하러 갈 마음이 없어서, 그런 기분이 안 들어서, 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마음이 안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I can't say no to her. 그녀에게 아니라고 얘기를 말할 수 없어. 별로 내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거부를 못하겠어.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 뒤에 오는 경우도 잘 알아둬야 됩니다. 아까 만들 때 분사구문이 뒤에 오는 경우도 있다 그랬죠? 자, 밑에 예문에 She sat under the tree 하고 콤마 찍고 reading 이래서 뒤에 부분이 왔죠? 분사구문이. 그러면 어떻게 해석한다고요? 그냥 그래서 뭐 한다. 연속해서 해석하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잘. She sat under the tree 해서 나무 아래 앉았다. 그리고 또는 그래서 reading 읽었다. The message he had written to her. 그가 그녀에게 쓴 메시지를 읽었다. 그냥 동사처럼 그리고 뭐 했다. 그래서 뭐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 동영상을 좀 멈추고더라도 예문을 다 받아 적어서 해석까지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수업에 참가하십시오. 마칩니다.